마무리 인터뷰 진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네.
<laughs> 대구에서 아침 일찍 올라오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저희 업체를 좀 어떻게 알고 연락을 주셨는지 좀 궁금하긴 합니다.
유튜브를 이제 보다가 제가 다른 유튜브는 보면 약간 사기꾼 같은 느낌 많이 들었는데 뭔가 여기 구해줘카즈는 믿음이 가고 좀 그래가지고 거리도 가깝지는 않은데 그래도 좋은 느낌 때문에 한번 가보자 싶어가지고 이렇게까지 오게 됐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고객님께서는 흔하지 않은 랜드로버의 프리랜더 차량을 찾고 계셨고 총 3대의 차량을 비교해보고 지금 마지막 차량으로 계약을 하게 되셨는데요. 사고 유무도 비교해보시고 그 다음에 시운전, 공업소 하체도 이렇게 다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이런 과정들은 좀 어떠셨나요?
이게 형식적인 게 아니라 진짜 잘 봐주신다는 느낌을 좀 받았어가지고 잘 선택은 했구나라는 신뢰감이 좀 쌓여가지고 더 좀 믿게 되는 그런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영상만 보시다가 오늘 이제 실제로 경험을 해보셨잖아요.
네. 네.
첫 중고차 구매하시는 입장에서 좀 어떻게 좀 느껴지셨는지 좀 그게 궁금합니다.
일단 중고차 구매에 대한 이미지가 썩 좋지는 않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었거든요.
네, 맞습니다.
제가 중고차를 사게 될지도 이렇게 몰랐었는데 여기까지 와가지고 사면서 그래도 일단 첫 발걸음이 너무 좋은 것 같아가지고 지금 너무 만족하고 있습니다.
아유, 감사합니다.
네.
<laughs> 또 궁금한 게 또 주변의 지인분들한테 저희 업체를 좀 추천해 주실 의향이 있으신지 여쭤보고 싶습니다.
만약에 중고차를 구매한다고 하면 저는 일단 무조건 추천할 것 같아요.
아유, 감사합니다. <laughs> 오늘 느끼신 소감을 짧게 한마디 해주시면서 인터뷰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중고차에 대한 안 좋은 인식이 있었는데 중고차 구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이 계시면 상담이라도 받아보시고 하면 참 좋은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구해줘카즈 추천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가시는 길이 좀 머시기 때문에 출고 빠르게 도와드릴 거고, 추후에 운행하시다가 궁금하신 점이 있거나 뭐 문제가 있거나 그럼 편안하게 연락 주시면 저희가 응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laughs> 중고차는 구해줘카즈!
구해줘 카즈!
감사합니다.
중고차의 기준을 바꾸다 구해줘카즈
중고차의 기준을 바꾸다 구해줘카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구해줘카즈 대표 김용조.
손정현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 일찍 대구에서 지금 멀리서 오고 계시는데요. 어떤 차량을 좀 고민 중이시죠?
일단 첫 번째로 프리랜더 차량과 X3 차량을 문의 주셨는데요. 일단 또 고객님 만나 뵙고 저희가 상담을 통해서 또 좋은 차량을 한번 선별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고객님께서 말씀하셨던 차종이 매물이 많지가 않기 때문에 좀 여러 대를 비교를 해서 꼼꼼하게 좋은 차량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중고차 필요하신 분들 저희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고요. 구독과 좋아요 잠시 후에 뵙겠습니다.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고생. 사고 이력도 크게 딱히 보이진 않았고요. 누유도 일단 찍히는 건 없었습니다.
저희가 이제 첫 번째 차량은 프리랜더 차량을 보기 위해 이동을 했는데요. 지금 두 군데 쪽에서 누유가 관찰이 되고 있고, 그 다음에 트렁크 같은 경우는 흙먼지나 지금 이런 것들이 굉장히 냄새도 좀 나고, 또 실내 시트 상태도 굉장히 안 좋습니다. 그래서 이 차량은 여기서 패스를 하고 두 번째 차량으로 이동하겠습니다. 가시죠.
이제 저희가 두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 이 차량도 바로 패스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1차적으로 하단 부분에 오일이 떨어져 있는 게 보이고 맨바 쪽에 오일이 아예 다 젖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는 성능과 좀 상이한 부분이 이쪽만 휀다 교환이 표기가 돼 있었어요. 근데 반대편 휀다 볼트도 다 풀려져 있습니다. 이 차량도 여기서 패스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저희가 이제 세 번째 차량을 보러 왔는데 이 차량은 그래도 비교적 좀 양호한 편입니다. 그래서 차량 정보부터 한번 말씀드릴게요. 일단 2012년식 차량이고요. 프리랜더2 2.2 SD4 HSE 등급의 차량입니다. 키로수는 11만 9,200km가량 주행한 차량이고, 여기 운전석 휀다, 운전석 문, 판금 정도만 들어가 있는 차량입니다. 일단 한번 외관부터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헤드라이트부터 딱 눈에 띄는데요. 뭐 뿌옇거나 어딘가에 깨져 있는 흔적은 보이진 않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누수도 전혀 없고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반대편 헤드라이트도 깨져 있거나 뭐 경화가 와서 심하게 뿌옇거나 그런 건 아예 없습니다. 앞 타이어 같은 경우는 타이어 상태가 굉장히 좋습니다. 이 정도면은 거의 한 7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타이어 사이드도 많이 안 닳았고 안쪽도 양호하고, 그리고 디스크 로터 상태가 이 정도면 중간에 한번 교환을 하신 겁니다. 왜냐면 10년 된 차량 치고는 이렇게 층이 앉을 수가 없거든요. 한 번은 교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앞 브레이크 패드 이 정도는 거의 한 40% 이상 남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얘는 후미등이 아까 다른 차들은 이렇게 검정색이 아니었거든요. 좀 얘는 안쪽도 블랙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필름을 해놓은 건 아닌 것 같고, 어딘가에 깨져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훨씬 예쁘네요, 블랙이. 그러니까 12년 된 차량 치고는 사실 이 정도면은 그래도 관리를 좀 하신 편이에요. 전체적으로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이제 앞쪽 사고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쪽 휀다 교환이 있는 차량인데요. 요 휀다 교환이 있는 차들은 요 안쪽을 봐야 돼요. 그러면 이 안쪽에 이렇게 동그란 펀치 용접 자국도 다 보이시죠? 여기가 인사이드 패널인데 안쪽까지 밀렸으면은 이제 유사고 차로 분류되는데 전혀 용접을 갈아낸 흔적이나 용접을 한 흔적이 전혀 없고요. 그 다음 여기 볼트도 보시면 풀렀던 흔적이 아예 없습니다. 그리고 이쪽 휀다 전혀 풀렀던 흔적이 여기 뒤에만 보셔도 차이가 덧칠한 흔적이 아예 없습니다. 깔끔하게 운전석 휀다만 교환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본넷 볼트예요. 본넷 볼트는 전혀 건든 흔적이 아예 없습니다. 양호하고, 그리고 요 배출가스 관련 스티커 보이시죠?
네.
요 스티커 없으면 무조건 본네트는 교환한 차량입니다. 제짝이 맞고, 여기도 여기 이렇게 끄면 한번 문질러 보세요.
맨들맨들한데.
맨질맨질하죠. 그러니까 순정 재칠이 맞고, 이 안에 보시면 실링 발라져 있는 거 보이세요?
아, 네.
손톱을 꾹꾹 눌러보세요. 톡톡 터지고 찢어지면 사고 수리한 차량입니다. 요게 순정 마감도는 손톱 자국만 나고 단단합니다. 순정 마감이 맞고, 반대편도 전혀 푸른 흔적이나 건든 적이 아예 없습니다. 양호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위에서 일단 1차적으로 봤을 때는 엔진 쪽에 누유는 일단 없어 보였고, 하단 쪽에 맨바도 젖어 있진 않더라고요, 유일하게. 그리고 요게 이제 냉각수예요. 양도 충분히 있고 색깔도 굉장히 좋습니다. 엔진오일 양도 충분히 있고, 근데 오일은 한번 교환해 주시는 게 좋아요. 전차주분이 언제 교환했는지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교환을 한번 해주시는 걸 꼭 추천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슬러지가 낀다고 해서 오랫동안 오일 교환 안 차서 이렇게 딱쟁이처럼 굳어져 있어요.
네.
근데 전혀 그런 것도 없고, 안쪽도 보시면 전혀 그런 건 없습니다. 자, 일단 트렁크 볼트가 얘는 요 위에 있습니다. 전혀 탈착이나 풀렀던 적이 없고, 반대편도 보시면 전혀 건든 흔적이 아예 없습니다. 이 안쪽을 보시면 비가 많이 내렸었잖아요. 근데 물이 뭐 머금고 있거나 그런 건 없어요. 먼지도 다 그대로 있고, 그 트렁크 플로어도 요게 순정 실링 마감이에요. 전혀 사고 수리한 흔적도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쪽이 이제 리어 패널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란 용접 자국도 잘 보이세요? 선명하게 깨끗하죠. 여기가 다 갈아내고 막 실링으로 덕지덕지 발려져 있고 도장까지 칠해져 있다. 그럼 뒤는 사고 수리를 의심하셔야 됩니다. 이 차는 전혀 사고 수리한 흔적이 아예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뒤에서 중요하게 봐야 될 부분이 이 쿼터 패널이에요. 위에도 일단 뭐 크게 수리한 흔적이 보이진 않습니다. 그래서 얘는 어딜 이제 교환하고 자르냐면 요 뒤쪽 뒷문에서 통해서 뒷텐다를 잘라야 돼요. 어딜 자르냐면 요 고무 몰딩을 열어서 여기 보시면 이렇게 동그란 용접 자국도 다 선명하게 잘 보이시죠?
네.
요걸 다 갈아내거나 어딘가에 용접 자국이 없고 그냥 민자다. 그러면 뒤에는 무조건 뒷텐다를 수리한 차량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얘는 뒷텐다는 전혀 수리한 흔적이 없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양호하네요. 일단 사고음을 좀 보셨는데 좀 어떠세요?
이때까지 앞전에 본 것 중에는 제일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일단 실내 상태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이제 차가 어느 정도 예열이 됐어요. 그 다음에 제일 중요한 엔진 출력을 올리고 났을 때 엔진의 잡소리가 나는지, 그 RPM이 떨어졌을 때 진동이 심하게 온다든지 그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올렸을 때도 엔진의 잡소리가 나는 것도 없고 RPM도 딱 1000 밑으로 고정적으로 잘 떨어지고 차량에 심하게 진동이 오거나 그런 건 전혀 없는 것 같습니다. 그 다음 미션을 한번 넣어서 충격이 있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후방 카메라, 후방 센서도 작동이 잘 되고요. 바로바로 잘 들어가고 뒤늦게 들어가는 충격이 있거나 그러진 않습니다. 그리고 드라이브 넣었을 때도 진동이 심하게 올라오거나 그런 것도 없고, 그래서 마운트도 양호하고 제가 봤을 때는 얘는 진짜 시운전 해봐도 될 것 같습니다. 조심히 하세요.
너의 곁에 서서 너의 선택을 응원할게. 구해줘카즈와 함께하는 순간 네가 원하는 차를 찾아줄게. 신뢰와 열정으로 너를 지켜줄게. 중고차 구해줘카즈.